애만농장의 봄철 복숭아나무 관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여기는 지금 복숭아 밭이구만. 복숭아 나무가 지금 몇 주 남았다고?
백열 주.
백열 주. 근데 지금 이것도 지금 전지 언제인 거예요?
전 이것도 십이월 달부터 어, 꾸준히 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저 일반 나무처럼 낙엽이 치면 바로 시작하는 마.
음. 지금, 어, 그러지.
어, 근데, 어, 지금 이것도 보니까 되게 요새 내가 그 어디 외국 나가서 봐도 그렇고 나무들을 참 이렇게 낮게 키우거든. 옛날에는 막 사다리 놓고 장대로 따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 다 낮으니까 손으로 딸 수 있지.
어.
그게 복숭아도 아마 이- 그렇게 미리 계획적으로, 어? 저 밑에서부터 한 이십 센티미터서부터 이렇게 딱 가지를 벌려갖고 유인해서 이렇게 했구만.
그래가
어, 그래요.
이거, 이거 손으로 다 딸 수 있도록.
손으로 딸 수 있고, 어.
어. 그리고 이제 앞에 지주를 세워서 그냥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받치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묶어주는.
음, 어, 위에, 아, 지주를 세워, 저 위에, 나무 가운데다가 지주를 세워서 그, 거기에 끈을 묶어서, 어, 잡아다니는 거야.
어. 어. 음. 어. 끈을 나무를 어, 위에서 잡고 있는.
음, 이게 말하자면 땅이 이렇게 처지니까.
어, 그렇지.
아, 그래요. 우리는 흔히 생각할 때, 예, 이 감나무 같은 나무가, 저 감이 열리면 처지니까 밑에서 이렇게 받쳐주었는데 이것은 위에서 묶는만.
받쳐주는데.
아니, 내가 이렇게 전주 이렇게 예, 돌아다니다 보면은, 어, 이렇게 이 지주를 세워가지고 많이 묶어놨더라고. 그래서 그랬구나. 어. 아니, 복숭아는 지금 보니까 여기 보니까 꽃이 많이 달려있거든, 꽃눈이. 그러면 이 말이자면 여기에 이놈 데를 열으면 다 엄청 여는데 한 가지에 되게 몇 개씩이나 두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한 가지에 하나를 붙이는데, 아, 가까운 데 띄주고,
아, 아, 가만히 있으면 가까운 데를 크게 뛰어.
또 먼 데 띄주고, 그래서 중간에서, 어, 꽃은 좋은 놈에서 하나만 키우는 거야.
어, 아, 어. 그게 지금 말하자면 미리 꽃도 안 폈는데 이렇게 따도 괜찮아?
어, 따도 괜찮아요, 지금. 어.
어, 그, 아, 그래요.
그래야 꽃이 시르게 펴. 시르게 올라오니까, 살아있는 꽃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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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기서 이제 꽃 피기 전에 다 이렇게 또 솟고, 꽃꽂이가 또 합니다, 또 이렇게.
아. 그래서 이게 꽃이 피기 전에도 꽃을 딴다?
어, 꽃 솎기. 아, 그치. 꽃, 그, 꽃속을 미리 따줘버려.
아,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꽃 솎기.
아, 꽃 솎기.
아, 오케이, 아.
음, 꽃을 솎아낸다고 해가지고. 어, 그렇구나. 미리 말하자면, 어, 영양분이 뺏기지 않도록, 음, 그런마.
오케이, 아.
그래서 삼분의 이 정도 뒤에 있는 제일 꽃 좋은 꽃송이 이 놈에다가 두 개 중에 하나를 붙이는 거야.
아, 어, 어, 그래요.
어. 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어, 첫 번부터 하나만 남겨놓은 것이 아니라 서너 개 남겨놔갖구만. 어?
처음에 꽃을 낳을 때는 두 서너 개 남겨놨다가 나중에 이제 봉지 씌울 때, 복숭아 봉지 씌울 때는 그 중에서 제일 좋은 놈을 씌우고 나머지 두 개는 따내고.
어. 아, 속가네, 이제. 아이고, 아까워라.
어. 그래도, 그래도 따내야 복숭아가 크니까 두 개, 세 개 붙이면은 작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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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게 또 가격이 없어.
그래요.
어, 그러니까 커야 가격이 좋으니까 하나를 키워도 크게 키워야 되니까 다 따주고 한 가지에 하나씩 가위를 붙이는 거예요.
음, 어, 예, 예. 이 복숭아는 언제쯤 수확하지?
복숭아는 이제 제일 빠른 것이 어, 유미라는 품종이 유월 이십일부터 나오기 시작하고, 어, 그래서 칠월 달에 제일로 많이 생산되고,
응, 응, 어, 음. 그러면 저 아까 얘기했던 플럼코트와 거의 비슷하구만.
플룸코트, 어, 어, 플룸코트 끝날 무렵에 복숭아가 시작되네.
아, 그래요.
어.
그러면 이것도 이 저 농장에 와서 직접 어, 소비자가 구매할 수 있는 거요?
아, 그렇죠. 일단, 어.
어, 그래요.
여기는 많이 찾아와. 삼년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서 오래되어 가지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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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혹시 내가 지금 이 동영상을 유튜브다 올려놓으려고 하니까, 어, 이 내 유튜브를 보고 찾아왔다는 사람 있으면 좀 싸게 좀 해줘.
어, 알았습니다. <laughs> 꼭 우리 곽 회장, 어, <laughs> 얘기하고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laughs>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